안녕하세요. 행복공방 대표 김태호 코치입니다. 아, 상당히 오랜만에 돌아왔죠? <laughs> 네. 아, 그동안 제가 어, 코치로서 음, 그리고 제 나름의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코칭 사업자 대표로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어, 유튜브가 좀 우선순위에서 조금 뒤로 밀려 있었어요. 어, 제 본업을 해야 되니까요. 아, 그래서 어, 이제부터는 그전의 영상들과는 좀 다르게 힘을 뺀, 편집에서 힘을 좀 뺀 영상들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촬영도 좀 더 간단한 장비로 하고 있고요. 제가 한 주 동안 코칭을 하면서 느낀 것들을 솔직하게 아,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 내용들에는 코치님들을 위한 내용도 있을 것이고, 청소년들, 청년들, 그리고 부모님들을 위한 내용도 있을 거예요. 어, 특별히 하나로 정하기보다는 제가 그 주에 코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이야기들을 또는 가장 강하게 느꼈던 이야기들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코치님들을 위한 영상에서는 어, 코칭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제가 떠오른 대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하고요. 부모님들이나 청소년들, 청년들을 위해서는 이제 삶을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아이디어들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네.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도 어, 제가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